자, 여러분, 그걸 쭉 풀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냥 계산에 불과해서 참 쉬워요. 근데 하다 보면 말이죠, 조금 이상한 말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뭔 소린가 하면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뭔가 하면, 자, 이엑스를 구하고요, 브이엑스를 구하고 하고 있잖아, 그지? 그쵸? 게다가 시그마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떤 문제를 풀 때 요 변수 자체가 좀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네가 만약에 얘를 알고요, 오케이? 뭐 얘를 알아서 뭐 이거를 값을 뭐, 어, 뭐 L 알겠어 줄까? 이거 뭐, 아, 자, 음. 이 값을 뭐 M, 이거를 뭐 V, 이거를 뭐 S 이렇게 구했다고 해봐요. 이런 경우 많아요. 뭔가 하면요, 너 뭐 구하라. 뭔가 하면 이런 거 뭐 이, 뭐 오엑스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응? 뭔 개소리죠? 그러니까 내 말은 그 변수 자체가 이렇게 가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빨리 구할 수 있는 어떤 값을 빨리 구할 수 있는 우리가 이론을 이해하고요. 그러니까 증명도 해줄 건데 증명도 대충 이해하고요. 대충 할 수 있으면 돼요. 물론 증명도 정확하게 해줄 겁니다. 음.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이론을 한번 제시부터 할게요. 뭔가 하면 이렇게 이엑스를 할 때, 자, 그 변수가, 변수가 A배 되고 B 더하잖아요. 그러면요, 그 값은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튀어나와서 정리가 되는 게 공식 일이고요. 또 보다 공식 이. 자, 뭔가 하면요, V, 이거 좀 어려워요. 이거는요, 이건 어려워요. 이거는요, 얘는 그대로잖아, 그지? 얘는 얘가 씨피고요. 얘는 증폭이 돼가지고요, 이렇게 돼요. 음. 다면 루트 씌운 시그마는요, 음. 이것은 어, 이렇게 돼요. 뭔가 하면 어, 얘도 씨피고 얘는 그냥 나와서 이렇게 A 절대값 시그마 X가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대충 이해시키고 확실하게 증명해보고 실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빨리빨리 할게요. 자, 갑니다. 여러분, 여기 볼게요. 자, 여기 남자 세 명 있어요. 뭐 강동원, 아, 강동원이 조그맣진 않죠? 조망은, 조망은 누구예요? 원빈? 그렇네. 음. 또 여기 누구 있어요? 여기, 여기 뭐, 음, 좀 크네. 누구 있니? 조인성. 또 엄청 크고 긴 애 있잖아요. 누구예요? 권순범. <laughs> 신난다.
좋아, 자, 음. 해봤어. 자, 그래서 얘 키 얼마지? 백팔십인가? 백팔십오니? 제 키는 백팔십, 백구십으로 할게요, 그냥. 그냥 꿈을, 꿈이나 꿔보자. 자, 원빈 키 얼마니 너? 백팔십으로 올려줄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좋아요. 음. 자, 지금 이엑스 얼마죠? 이엑스? 평균 얼마예요? 백팔십오. 와, 좋다. 흐뭇하다. 오케이. 자, 어. 음. 자, 어. 그리고 분산 얼마? 분산. 분산 얼마예요? 지금 편차와 편차. 편차가 얼마지? 여기 편차 얼마지? 편차가 마이너스 오, 영, 플러스 오잖아, 그지? 그럼 분산 얼마지? 편차의 제곱을 평균이니까 얼마인가 하면 뭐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 해서 오십 나누기 삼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런 거지. 좋아요. 음. 자, 근데 만약에 원빈이 몰래 키높이 구두를 오 센티미터를 다 신었어. 들켰어. 다 신어. 음. 다 신어요. 그럼 평균 얼마나 되겠니? 그러니까 뭔 소린가 하면 자, 이렇게 모두가 전부 다 깔창 몇 센치? 오 센티미터를 신으면요, 평균도 얼마가 돼요? 백팔십오가 아니라 얼마다? 백구십이다. 당연한 거지. 어. 그죠? 이렇게? 음. 당연한 거죠. 안 그래? 당연한 거죠. 만약에 우리가 무슨 외계로 가서 전부 다, 전부 다 키가 두 배가 되면요, 평균도 얼마다? 전부 다 키가 두 배가 되면 평균도 두 배가 되겠죠. 그죠? 얼마가 된다? 그때 키는 얼마인가 하면 어, 뭐야 이거? 어, 계산 되게 어렵네. 삼백칠십이 되겠죠. 그죠? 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라는 건, 그지? 평균이라는 건 그냥 나온 대로 그냥 다, 다 같이 변한다면요, 다 같이 계산이 바뀌는 것이 돼요. 자, 당연한 건데, 자, 분산도 봐. 자, 분산 잘 봐. 생각해봐. 전부 다 깔창을 신었어요. 그러면요, 너와 나의 차이인 분산 변해 안 변해? 잘 생각해봐요. 자, 분산은 뭐지? 차이의 평균이야. 똑같이 깔창을 신으면요, 차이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그러니까 그지? 어, 전부 다 깔창을 신으면요, 얘는 씹혀요. 그지? 다 같이 신으면 변치 않지. 그러니까 여기는 얘는 그대로지. 그렇죠? 그대로지. 얘는 변하지만요, 그죠? 그죠? 오케이? 그죠?
그죠? 얘는 변하지만 그대로 되는 거지. 하지만 자, 전부 다 두 배가 되면요. 그죠? 잘 봐. 전부 다 전부 다 두 배가 되면요. 두 배가 되면요. 두 배가 되면요. 어때요? 그 차가 어때요? 더 커지죠, 그죠? 조그마한 사람이 두 배 된 거랑 큰 사람이 두 배 된 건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죠? 그 어때요? 분산은 그냥 넘어가지 않아. 분산은 더 커져. 얼마나? 잘 생각해보자. 그걸 증명해줘야 돼. 그것은 이렇게 이렇게 그 요 개수의 제곱만큼 증폭이 되는 것이 되겠어요. 루트 씌우기가 시그마니까 만약에 시그마 이엑스 더하기 오면요. 뭐다? 얘는 씨피고요. 얘는 이제 살짝 튀어나오면서 이 시그마 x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아주 간단하게 계산한 다음에 증명 한번 진지하게 마무리 지어볼게요. 증명 진지하게. 자, 문제 볼까요? 넘어가면요. 음. 그런 문제가 있어. 이거 너무 너무 민망하네. 자, 페이지 백사십사에 보면요. 이런 문제가 존재해요. 자, 봐볼게. 이엑스가 이고 브이엑스가 사인데 일 번 이, 삼 엑스 빼기 일을 구하래요. 그럼 뭐가 된다? 삼, 이 엑스 빼기 일이니까 얼마다? 오가 되는 것이죠. 하하하. 자, 이 번 뭐다? v 마 이 엑스 더하기 삼을 구할까요? 얼마니? 튀어나와요. 얼마다? 사 브이엑스가 됩니다. 얼마다? 십육이 되는 것입니다. 또 삼 번 시그마 마삼 엑스 플러스 이가 있어요. 얼마다? 튀어나오는데 뭐다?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삼 시그마 x가 돼요. 그래서 얼마다? 이것은? 자, 참 시그마, 시그마는 이니까 요거 얼마다? 육 되겠죠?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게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루하지만 책에 나와 있지만 그게 왜 그런지 진지한 증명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증명 매우 간단해요. 오케이? 하지만 기억나지 않네. 자, 잘 저도 시도해 볼게요. 자, 이거 지울게. 음. 자, 증명할게요. 여러분, 어려워요. 은근히. 음. 그러니까 이 두 개만 그러니까 증명하는 겁니다. 음. 자, 여러분, 이엑스가 뭐지? 이엑스? 시그마 엑스아이 피아이예요. 그죠? 아니, 몰라도 돼요. 나중에 봐도 돼요. 책에 있어요. 모든 책에 있어요. 그다음 해보자고요. 그냥 하고 싶어요. 자, 간다. 자, 그러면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요, 아주 간단한 거야. 시그마 x가 뭐로 바뀌는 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비잖아, 그지? 이게 뭐야? 이것은 그럼 시그마 에이엑스아이 더하기 비아이 피아이가 되는 것이죠? 어떻게 돼요? 전개하면요, 시그마, 오케이? 자, 에이엑스아이 피아이 더하기 시그마 비아이 피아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튀어나오면요, A 더하기 뭐 bi, 어 이게 지금 비아이가 아니지, b지. 헷갈리면 안 돼. 오케이, 자, 신난다. 이게 돼요. 이게 뭐야? m이죠. 그죠? 평균이에요. 이거 일이죠. 확률 합이니까요. 오케이. 그렇게 증명 쉽게 할 수 있어요. 의지만 있으면요. No problem. 자, 하는 김에 얘도 해볼까? 자, 여러분 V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간다. 잘 봐요. 다시 한번 얘기한다. 이거, 이거 어려워요. 조심하세요. 이거 여기만 신경 쓰면 돼요. 이거는 에이엑스 플러스 B의 분산이야. 자, 아까 뭐라고요? 자, 자, 에이엑스 플러스 B는 평균이 뭐였지? 평균이 말하자면 평균이 이거예요. 그죠? 그죠? 자, 그러니까 분산이 뭐였다? 분산이 뭐다? 이거잖아. 계급값 빼기 평균, 그거의 제곱의 기대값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오케이. 빼주니까 뭐가 지워집니까? B 지워지죠. 음, B 지워지고요. I 예뻐요. 시그마 너무 쉽죠? 잘 봐요. 어, 어머! 잘 봐. 여기서 A, 엑스아이 빼기 M의, 그죠? 요거의 제곱 피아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뭐가 돼? A 제곱 시그마 엑스아이 빼기 M의 제곱 피아이 되잖아. 그지? 끝났죠? 이게 바로 뭐였다? 분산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A 제곱 브이엑스가 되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렇죠? 이게 되는 거지. 또 이게 분산이니까 여기다 뭐 씌운다? 루트를 씌우시면, 그죠? 따라서 여기다, 여기다 루트를 씌우시면은, 그죠? 그러니까 시그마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얼마다? 그죠? a제곱에 루트 씌웠으니까 루트 a제곱이니까 뭐다? 루트 a제곱! 절대값 a죠, 그죠? 오케이? 어, 그래서 절대값 a의 요거 자체가 뭐다? 루트 씌우는 것은 시그마 x니까요. 증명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것이죠. 증명이 중요하다? 아니다. 알고 싶다? 네, 영상을 봐라. 오케이? 그죠? 어. 근데 뭐 한다? 지금 닥치고 노가다 다 한다. 오케이? 그죠? 잠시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뭔가 하면 거기 아 너무 쉬워. 미치겠, 미쳐버릴 것 같아. 요쪽에 있는 계산을 살짝쿵 해보세요. 어. 이렇게 가잖아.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이산 분포에서 거의 최종적인 이항분포가 남는데요. 걔는 걔대로 되게 중요하니까 잘 정리할 겁니다. 오케이? 한번 요 노가다 증명 해보실래 해보시고요. 노가다 해보시면 좋고요. 아, 해야죠. 증명하면 좋고요. 뭐 그런 겁니다.